네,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빠킹입니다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뭐냐? 아빠킹이 오랜만에 고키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.
아빠킹이음 화이팅.
그래서 뭘 준비했냐? 아빠킹의 고키를 이겨라. 딱 열 명 빨강단 이상만 참여를 받을 거고요. 만약에 제가 어, 패배를 안 한다, 혹은 패배를 몇 번 안 했다, 그러면 제가 지금 걸고 있는 햄버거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나가지 않은 햄버거는 모두 우리 트위치 투수 분들에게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갑시다. 그런 캐릭터라서 아따따 뚜루겐, 아 찍어버리고 아따따 뚜루겐, 제벽광 아따따 뚜루겐, 제벽광 아따따 뚜루겐, 제벽광 아따따 뚜루겐, 아따따 뚜루겐. 죄송합니다. <laughs> 갈고리 바로 올라오는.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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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뭐해? 어, 뭐해? <laughs> 안 맞고? 어? 점프를 막 뛰게끔 만들어 주시네. 원, 원, 원 역가드. 아이고 아파. 내밀 거죠, 내밀 거죠, 내밀 거죠, 내밀 거죠. 아이고. 지금이다. 지금이다. 보니! 안 돼! 안 돼! 호! 설마 사카. 그렇지! 수고하세요. <laughs> 수고하세요. 어, 어, 아도겐. 아, 오케이. 어, 쉣, 이거 뭐야? 뭔가 잘못 맞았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누워있으면 안 맞아요? 몰랐나요? 오, 톡 꺼냈다. 점프로 피할까? 점프로 피할까? 점프로 피할까? 점프로 피할까? 점프로 피할까? <laughs> 아! 손해 아니야? 그 정도면? 아, 씨발!
아메야.
하단? <laughs> 가자! 사크릿 쇼류켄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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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엑스 쇼류켄! 하단. 아벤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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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강발, 공참각, 밑강발, 아벤발, 밑강발, 이엑스! 아우, 씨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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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! 아벤발, 밑강발, 아벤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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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벤발. 다음. 생각보다 그 좀 게임 하신 분들이 많아. 아! 아, 태정이 형이 웬 말이야 이거. 햄버거 달려있으니까 바로 그냥 들어오는 거 무서워.
형님, 아도겐, 아도겐, 아쇼류켄. 아, 이거 왜? 야, 나 스파했어. 아, 왜 스트리트 파이터를 해? 약공약공 강승룡이 웬 말이야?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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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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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! 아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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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. 아, 도겐! 짬발, 그렇지! 오메가여도 햄버거 먹을 수 없어요, 형님. 제가 강력하거든요? 이런 강력함. 이런 게 바로 아빠킹. One, two, three. 아도겐! 공참각 깔고 점프발 우종 원잼. <laughs> 어! 어, no! 수고하세요. 시체 소류겐! 오. 야, 이건 뭐 크리스마스 트리가 살아 움직이네. 응? 어, 들어올 때 쇼류켄! <laughs> 고키 표정 봐. 아, 맞을 줄 알았다는 표정. 너무 얄미워. 지리는 거. 날리고 박치기. 허! 오! 어딜 가나? 아, 레이지를 왜 만들어줘? 그렇지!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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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허세 콤보. 아, 씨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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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한 방 와버렸다, 이거. <laughs> 아, 고키 재밌어. 한 번 더 잡고, 어, 형님? 한 번 더 잡고. <laughs> 잡는 척 슬라이딩. 이엑스 깔아버리기. 하단 쓸 거죠? 이번에 하단 쓸 거죠? 이번에 하단 쓸 거잖아. 이번에 하단이지. 그만해. 더 이상 받아줄 수 없어. 정말 야비하게 게임을 하시는군요. 이거나 먹어. 나빴어. 엉덩이 좀 맞아야 되는 플레이를 하시네. 엉덩짝. 공디팡팡. 공디 공디팡팡. 아, 오케이. 오대요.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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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, 안돼! 아! <laughs> 그냥 벽금 써버리기. 아, 이걸? 아! 병력장을 왜 못 쓰는 거야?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
다음 시청자 높여서 진실해야 성공시 만원 미션 가능하실까요?
No 패턴? 그러니까 그냥 생레야? 아, 오케이 오케이. 아! 아, 레봉 할 줄 알았어. 야, 그걸 그 심리를 그 사선을 넘는다고? 어. 아, 수고하세요. 님도 엉덩이 맞을래요? 아, 안 맞는다고? 맞을래요? 아, 안 맞는다고? 확인. 맞을래요? 아. 다들 엉덩이 맞고 싶어서. 응? 아, 까비.
빠킹하나도 니 만들었다.
아, 진짜 <laughs> 거짓말하지 마세요, 무릎형. 아, 진짜 무릎형 아니죠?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. <laughs> 오케이. 어, 구, 구승. 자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인정이네 뭐라 할 말이 없.
과연? 두근, 두근, 두근. 에이, 없네. 또 낚였냐, 빠킹아. 어, 계신다고요?
정진하러 갑니다.
어디, 어디? 진짜 있다고? 어, 아유, 아, 진짜 안 보이잖아. 안 보여, 안 보여. 어?
단판전이면 이거 모른다.
그렇지. 단판이면 몰라. 아, 이거를 짬바를 안 맞는 캐릭터를. <laughs> 뭐야, 생각지도 못했어. 오케이, 가자. 아벤발? 이거 밑강발이랑 아벤발을 많이 써야 돼요. 왼어퍼, 왼어퍼, 원, 왼어퍼하고 파크. 아, 하단. 또 퍼! 그럴 줄 알았죠? 예측했죠? 무릎형도 예측해버리는 아빠킹의 고기 클래스. 원째. 형님! 형님 역가드 들어갑니다. 어, 안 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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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렇지! 가나요? 가나요? 음, 느낌이 오는데요, 형님. 아, 이거 캐릭터가 딱 쿠마라서 할만한 것 같은데. 어, 아, 짬발이 안 맞아. 짬발을 쓰면 안 돼, 빠킹아. 짬발 금지. 아벤발? 원째? 원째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벽이 너무 멀어. 아! 안 돼! 아, 안 돼! 아! 아, 늦었어. 아, 씨.
긴장 긴장. 아벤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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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참각? 어? <laughs> 네. 하도겐 하도겐. 어, 씨. 아, 나 이거 안 썼어! 잠깐만요! 이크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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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류탄! 아, 형님. 십 승 가져갑니다. 아, 들캐가 아파. 아니, 젠장! 기술이 안 닿니? 아, 파동 막히고 왜 이렇게 아파? 어. 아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근데 기 두 개야, 기 두 개야. 할 수 있어. 어. 아, 씨, 원점 왜 이렇게 잘 끄지? 안 돼! 아. 아! 아, 진짜 뭐야! 아, 씨. 아, 이거 뭐 시청자가 한 명 가져간 게 아니라 <laughs> 뜯겼는데?
이게 나라지.
아, 예. 물평님 카톡으로 제가 아, 그 햄버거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